구독과 공유하면은 재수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. Right now. 내가 이 위기자만 보면 생각나는 게 있어요. 내가 열 몇 살 때, 16살 때 설악산에 화계사 있을 때, 15살, 16살 때구나. 설악산 신흥사에 가서 좀 있었어요. 화계사에 있는 스님이 설악산 오라고 그래가지고. 가서 신흥사에서 6개월 동안 행자 생활을 했어. 거기 엄청 추워요, 겨울에. 눈이 막 이만큼 와. <laughs> 그런데 밤에는 밤 1시부터 3시까지는 설악산을 감시하러 나가요. 상감 스님이 있어. 조계종에서 나온 설악산을 지키는 스님이 있다고. 그 스님하고 내가 따라가. 그 스님이 호랭이를 무서워해. 그래서 내가 따라다니면 안 무서워해요. 왜? 허경영은 눈빛으로 호랭이를 잡는다. 뭐 이걸 그 사람들이 알거든. 그래서 나를 꼭 데리고 다녀. 나를 그 바람에 고생 무지하게 했어요. <laughs> 아니, 그 스님이 혼자 가면 될 텐데 무술이 막 구단이야. 그런 사람이 호랭이 앞에서는 꼼짝을 못해. 그러니까 꼭 허경영이를 데려가야 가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잠을 자려고 그러면 나를 깨워가지고 산 지키러 가야 된다는 거야. 그래 이제 설악산 꼭대기 올라가면 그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어요. 그런데 그냥 밤에 거기서 숨어 있어야 돼요. 숲속에. 그러니까 설악산이 얼마나 추워요. 그래서 스님하고 다 숨어 있으면은 나무꾼들이 소나무를 베가지고 와. 그럼 한 20명이 와요. 줄을 서서 와. 단체로 옵니다. 그 소나무가 뭐냐면 제일 오래된 소나무에 밑둥을 잘라가지고 와요. 왜 그러냐? 그걸 설악산 속초 앞바다에 있는 배, 주문진, 양양, 그 배가 나무로 만든 배들이야. 그게 제일 오래된 소나무라야 배가 안 썩어요. 송진이 많아야 돼. 송진이 좌우지가. 그러면 그 소금물에 들어가도 그 배가 안 썩는 거야. 꼭 소나무 아니면 배를 못 만들어. 그것도 소나무 밑둥을 잘라야 돼. 밑둥에 송진이 많아. 그러니 그 설악산에 낙낙장송만 보면 잘라가는 거야, 얘들이. 그 다음날 가보면 한 10그루가 없어졌어. 또 그러니까 조계사에서 설악산이 조계사 겁니다. 아니, 조계종 거예요. 신흥사 겁니다. 설악산에 조계종에서 산감이 나와서 신흥사에 묵고 있어, 항상. 그 사람이 밤마다 허경영 니로 와. 그래서 나를 데리고 올라가는 거예요. 꼬마를. 호랭이 때문에. <laughs> 그래서 이제 올라가서 <clears throat> 지키고 있는데, 아니, 나무를 친 사람이 한 20명이 오는 거야. 그러면 소리가 나요. 막 우당탕탕 하면서 막 온다고. 그러면 그게 달밤이야. 깜깜한 밤인데 달빛이 약간 있는데 저쪽에는 동해바다가 확 보여요. 동해바다에 불바다야. 완전 명동은 저리 가라. 왜? 오징어잡이 배들이 그 불을 켜놓고 있어요. 바다 전체가 완전히 불빛이야.
그냥 무슨 비행기에서 서울 시내를 내려보는 것 같아요, 꼭. 그게 오징어 잡는 배들이 불을 켜고 밤에 있어요. 동쪽에는 동해바다, 이쪽에는 설악산. 도망갈 데가 없어요. 딱 오는데 우리 상감 스님이 딱 앞에 서가지고 소리를 내다 질러요. 그러면 얘들이 갑자기 도끼를 들고 쫓아와요. 도끼, 낫 이런 걸 들고 옵니다. 그럼 이제 우리 스님이 무술 구단이야. 그냥 막 발로 차고 막 도끼가 왔다 갔다 하고 막 머리 위로 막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꼬마 잘해, 꼬마. 그래서 나는 굉장히 내가 좋은 역할을 했어요. 그 사람들이 그 나무를 안 해가면 굶어 죽어. 또 배는 타야 돼. 너무 어부들은 배가 있어야 돼. 그럼 그 나무가 없으면 안 되는 거야. 그 나는 이게 설악산을 지켜야 되냐? <laughs> 어부들을 먹여 살려야 되냐? 저 사람들은 저거 일당 벌기 위해서 저러는 저 사람들을 또 먹여 살려야 되냐? 그러면 우리 스님은 야, 허경영 너 뭐하고 있어? 인마 빨리 도끼 뺏어 저거 막. 아니 막 도끼가 내 눈앞으로 왔다 갔다 하고 막 난리야 이거는. 그 한 20명이 안 뺏기려고. 그리고 우리 스님이 무술을 잘하니까 내 머리 위로 막 날아다녀 막. <laughs> 그런데 그 살벌한 판에 낫을 들고 나한테로 쫓아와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나는 어린애잖아요. 그래도 내니까 거기서 살아남았지. 그게 밤마다 그 짓을 하는 거야. 밤마다. 내가 설악산에 6개월 있다가 도망 나왔어요. 신인이라도 하늘도 어부를 봐줘야 되냐? 산을 봐줘야 되냐? <laughs> 스님 말을 들어야 되냐? 아니 이게 네 군데가 발목을 잡는 거야. 네 군데가. 얼마나 괴롭겠어요. 그래 안 그래요? 아니 설악산을 지켜야 되냐? 저 소나무들이 아까운데. 또 저쪽에 보면 바다의 어부들은 배가 있어야 도 먹고 살아. 그럼 배는 만들어야 돼. 그럼 이걸 어쩔 도리가 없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 판단이 안 나오는 거야. <laughs> 도망가는 게 상책이다. <laughs> 그래 내가 결국은 다 잡아가지고 연장을 다 빼가 무릎을 꿇게 해요. 꿇어놓고 스님하고 내가 스님한테 스님 연장은 돌려줍시다. 전부 돌려주고 다시는 안 한다니까 돌려줍시다. 에? 이왕에 끊은 나무 지고 가게 합시다 그냥. 이래 스님을 살살살 달래 내가. 나는 그 길밖에 없잖아요. 그래가 그 사람들한테 달래가지고 그냥 나무 지고 다시는 안 하는 조건으로 보내. 그게 내 역할이야. 그런데 <clears throat> 그런 스님이 있는가 하면 어떤 스님은요, 거기서 맨날 밥을 안 먹고 피리만 부는 스님이 있어요. 아, 이화여대생이 와가지고 설악산에 와서 사진을 쫙 찍었어. 찍었는데 이 스님이 그다음부터 펜팔을 하는 거야. 그래, 그 스님 편지만 오면 나한테 막 조화가 난리야, 보여주고 막. 그러다 편지가 한 석 달 동안 안 오니까 스님이 밥을 안 먹어. 밥을 안 먹고 뼈만 남아. 아니, 스님 왜 식사 안 해요? 야, 너 임마 내가 왜 안 먹는지 알잖아. 왜 밥 먹으러 소리 한 번만 더 해봐. 너 가만 안 둬. <laughs> 밥을 안 먹는 거야. 그러더니 산에 가서 피리만 불고 있어. 비룡폭포에 가가지고. 그런데 왜 비룡폭포를 쓰니 그렇게 자꾸 가세요. 그러니까 야, 비룡폭포에 가서 내가 저 피리 보는데 스님한테 이야기하지 마라 이래. 근데 하루는 비룡폭포에서 시체가 돼버린 거야. 뛰어내려가 자살했어. 아, 그래가 그 스님 돌아가고 나서 내가 서울로 왔어요. 그런데 <clears throat> 그 스님은 염세주의자인데 굉장히 멋있어요. 이를 잡아가지고 이가 사이다병으로 한 병이야. 여기다가 스님이 내보고 어디 갔다 오면 야, 너 이거 네 소금 넣어줘라. 너 이 죽어 있으면 너 알아서 해. 이래가 <laughs> 내가 뚜껑 열어가 소금을 넣어줘야 돼. 소금을 가루 내가지고 넣어줘요. 소금을 먹고 살아. 이는 우리 몸에서 소금을 먹습니다. 소금만 넣어주면 몇 달이고 몇 년이고 살아요. 그래, 그 이를 내가 없앴다. 그럼 그 스님한테 맞아 죽는다. 그러다가 그 스님이 죽고 나니까 이가 갈 데가 없잖아. 아주 말도 마세요. 아, 뭐, 그 어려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, 괴로운 점이. <laughs> 그 이가 내 담당이 돼버렸어. 아, 스님 가보니까 내가 맨날 하루 밥을 줘야 되잖아. 이 밥을. 근데 이 밥을 주는 건 좋은데, 그거는 별로 힘은 안 드는데, 이를 보관하는 것도 귀찮아요. 맨날 스님들이 야, 인마 너 저거 치워, 저거. <laughs> 그걸 가지고 막 이래. 그런데 그래도 그걸 끄집어내가지고 또 밥을 주고 또 숨겨놓고 이래야 되잖아. 근데 하루는 자는데 밤 2시쯤 됐는데 스님이 나를 깨워. 빨리 가서 밥하래. 가니까 광주에서 여고생들이 한 200 몇십 명이 이 수학여행을 온 거야. 근데 광주에서 출발해가지고 설악산 신흥사에 도착한 게 밤 2시야. 그래서 밥을 왼종일 못 먹었대요. 그래가지고 쌀밥을 250명분을 해서 급히 잠자다가 일어나가 날벼락이야. 쌀 시작. 250명 밥 되게 많아요. 해서 밥을 가마솥에 앉아가 250명을 떼고 앉아있는데 얼마나 졸리겠어요. 그럼 밥을 다 해가지고 퍼주는데 그냥 눈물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, 내가. 아, 여고생들이 밥을 더 달라고 난리야, 그냥. 그러니까 이게 하루를 굶어 놓으니까 이 고등학교 졸업생들인데 무지하게 식욕이 좋아요.
그래가지고 막 밥을 퍼주면 금방 먹고 와서 밥을 더 달래. 그 내가 쳐다보니까 걔들 엄마 생각이 나니까 내가 배를 굶어본 사람이라 그냥 눈물이 막 비 오듯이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밥을 자꾸 덮어주니까 나중에 밥 모자라더라고. 그래 밥을 다 퍼줘가 먹이고 나서 숭늉을 끓여가지고 그 누룽지가 많잖아. 숭늉을 끓이니까 숭늉이 또 한 솥이야. 그걸 또 퍼주니까 숭늉을 개눈 감추듯이 먹어. 저는. 태어나서 그렇게 맛있는 숭늉은 처음 먹어봤대. 전부 더 달라고 와서 막 디미는데 그걸 보니까 너무너무 불쌍. 나이는 나하고 두세 살 많은 거야. 나는 중학교 3학년 나이고 그 누나들은 고등학교 3학년이야. 내한테 창피한 것도 없어요. 그냥 스님 밥 좀 더 달라고. 나는 이제 머리 빡빡 깎아서 스님인 줄 알지. 아, 그래야 내가 그 사람들을 이불 다 누자게끔 이불 갖다 주고 그 큰 방에서 250명이 자는데 그걸 보면서 내가 방에 가서 울었다는 거 아니야. 계속 눈물이 멈추질 않는 거야. 그게 객지 생활이 그렇게 하루만 저렇게 배가 고파도 힘든데 나는 그 생활을 오래 해봤잖아. 그러니까 그 처녀 학생들이 그렇게 안 잊혀져. 알겠죠? 재밌죠? 그래 그 광주에서 내 설악산 신흥사 와서 내 밥을 얻어먹은 여고생들은 지금 아주머니들이 돼 있겠지? 알겠죠? 에? 할머니? 다음 대선 때 찍어주겠지? <laughs> 그래서 성공의 원료는 뭡니까? 위기야. 그런 생활을 다 수많은 그런 어려운 난관을 겪어온 사람은 위기에 강해 안 강해? 위기에 강하죠? 이 위기라는 시험이 앞으로 대통령 선거도 있고 또 여러 군데서 나를 탄압하고 압박해도 이기겠죠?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, 허경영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, 허경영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Right now. 자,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<laughs>